약간 요즘 사실 경쟁전 하면서 되게 스트레스는 받고 힘든 대로 힘든데 점수는 안 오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1시즌 브론즈 2년 만에 랭커를 단 나무늘보가 행복하게 경쟁전 하면서 점수 올리는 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리머에게 큰 행복이 됩니다. 그 첫 번째는 제가 방송을 하면서도 항상 얘기하는 건데, 나의 오르는 점수보다 실력에 집중해라 입니다. 오버워치를 하면서 약간 모든 스트레스의 원인이라고 할까요? 어떻게 보면 팀원들 간의 싸움? 그리고 막 여러가지 스트레스 받는 화나는 요인들이 전부 다 약간 점수로부터 비롯되는 것 같지 않나요? 확실히 점수에 집착하다 보면 내려가는 순간에 스트레스만 받지, 근데 반대로 이제 또 실력에 집중하다 보면 그냥 점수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거든요. 행복하게 경쟁전 하면서 올리는 법 두 번째, 액션! 죄송합니다. 오버워치뿐만 아니라 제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최대한 좀 적용하려고 하는 부분인데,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엔 믿음을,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엔 집중을 하는 겁니다. 뭐 오버워치에서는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내가 바꿀 수 없는 것, 조합과 팀원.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맞춰보는 데까지 맞춰보려고 했는데 더 이상 안 되는 것 같을 때는 거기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내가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거? 항상 그렇게 생각하면 되게 편하다고 해야 될까요? 우리 팀이 싸우고 있으면 상대팀도 싸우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우리 팀이 조합이 안 맞을 때는 탭을 한번 눌러보세요. 상대팀도 조합이 안 맞는 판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좀 하다 보면은 사실 그 6명의 팀원 중에 5명이, 그러니까 나를 제외한 5명의 팀원이 다 안 맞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한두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그냥 마음 맞는 두세 명한테 집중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연계돼서 세 번째 팁입니다. 이거는 제가 롤을 할 때부터도 계속 해왔던 애용하는 수단 중에 하나인데, 차단과 슬래시 H 엔터를 애용하는 겁니다. 슬래시 H 엔터가 뭐냐면요, 간단해요. 슬래시 H 엔터 하면 채팅창이 사라지죠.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먼저 약간 내 플레이에 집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채팅창에 싸우면은 그 싸우는 두 사람뿐만 아니라 저까지도 그 채팅에 신경 쓰여가지고 막 팀원들 중재하고, 또 그러다 보다 보면 또 나도 화나서 같이 싸우고 그런 경우 되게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내 플레이마저 내 에임마저 흔들려 버리거든요. 근데 차라리 그러기보다 그냥 아예 싹 닫고 게임하잖아요.
그러면은 두 번째 효과까지 찾아옵니다. 사실 서로 싸우고 막 이렇게 욕을 하고 정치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기고 싶은데 뭔가 마음대로 안 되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나한테서 찾기는 힘들고 남한테 찾는 게 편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차단을 해놓잖아요. 다 이기고 싶어요. 이기고 싶어서 싸우면서 또 딜은 넣고 있어요. 다 열심히 하면서 싸워가지고 이렇게 채팅창 닫아놓고 게임 하잖아요. 그럼 팀원들은 그냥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차단할 때 중요한 게 있어요. 사실 그 차단이란 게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가슴이 시키지 않는 기능 중에 하나거든요. 팀원들이 싸우고 있는데 거기에서 막 딱 단호하게 차단을 하기란 되게 쉽지 않잖아요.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한테는 그냥 미리 차단하라고 얘기를 해드려요. 최대한. 그게 약간 정치를 한다거나 욕을 한다거나 뭔가 부정적인 언행을 하는 팀원들은 그것을 시작하기 전부터 조짐이 보여요. 약간 뭔가 말투라던가 아니면은 단어 선택이라던가 아니면 예를 들어서 initiating이라고 하죠. 아니, 약간 이렇게 시작하는 initiating. 그런 경우 그냥 바로 사전에 차단하는 겁니다. 똥이 무서워서 피합니까? 더러워서 피하죠. 그죠? 저는 맛있는 매콤 치킨 가스를 먹겠습니다. 네 번째 팁은 생각하면서 게임하기입니다. 생각하면서 게임하는 게 뭘까요? 그러니까 그 톱니바퀴처럼 경쟁전을 돌리지 않기예요. 그냥 기계처럼 경쟁전을 돌리지 않는 걸 의미하는 건데, 우리는 사실 보통의 경쟁전을 돌리는 유저분들은 대부분 이럴 거예요. 그냥 딱 PC방을 가거나 집에서 컴퓨터에 앉아요. 컴퓨터 앞에 앉아서 경쟁전 누릅니다. 한 판 따다다닥 해요. 아, 졌네. 또 한 판 따다다다닥 해요. 와, 이겼다. 그 다음에 또 한 판 따다다다닥 해요. 그냥 그게 아니라 한 판 한 판 좀 생각하면서 하는 거예요. 이 팁은 좋은 게 뭐냐면은 실력도 오르면서 게임이 조금 재밌어지는 팁이거든요. 이 팁을 적용했을 때 좋은 게 그 팀에 트롤이 있더라도 뭔가 그 내가 집중할 수 있는 재미 요소를 하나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팁 게시판 같은 데서 혹은 나무늘보의 유튜브 채널에서 팁을 하나 봤어요. 예를 들어서 아나의 수류탄은 최대한 팀원과 적팀이 뽀뽀하고 있을 때 쏜다, 던진다 라는 거. 제가 지난 올린 영상에 있는 내용이잖아요. 이걸 딱 봤잖아요. 그럼 보고 나서 오! 그러고 넘기는 게 아니라 다음 판에 내가 아나를 하면서 그걸 바로 적용시켜 보는 거예요. 근데 의외로 이렇게 해보시지 않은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팁 게시판은 되게 많이 보고 페이스북에서 영상은 되게 많이 접하는데 정작 그 본 영상을 바로 적용시켜 보는 연습은 안 하는 거죠. 그리고 게임이 끝났을 때 내가 뭐가 조금 부족했나, 내가 뭐가 조금 좋았나 라는 걸 생각하면서 또 그 다음 판을 적용시켜 보고 그러는 경우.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조합에 절대 연연하지 않기. 우리가 그동안 봐왔던 정석이라 불리는 조합, 그러니까 지난 메타였던 돌진 메타라고 하죠. 브리기테가 나오기 전에 돌진 메타 같은 경우도 사실 프로게이머 수준에서 팀 합과 무엇인가를 연습했을 때 포커싱이 맞는 순간에 위력을 발휘하는 조합이지, 경쟁전에서 처음 만났을 때 사실 끌어올리기는 힘든 조합일 수 있거든요. 반대로 그냥 좀 탄탄한 3탱 조합, 그냥 뭉치면 되는 조합이 오히려 잘 먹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사실 우리는 경쟁전 경험해봐서 알잖아요. 우리 팀이 3딜, 4딜, 5딜일 때 무조건 지는 거 아니고, 상대팀이 3딜, 4딜, 5딜일 때, 그리고 토르심에 나올 때 무조건 지고 무조건 이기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조합에 연연하지 말고 우리 팀원들이 어떠한 픽을 하던 그 픽에서 내가 어떤 픽을 했을 때 조금 더 맞춰줄 수 있을까, 혹은 우리 팀원들의 내가 바꿀 수 없는 픽을 보고 내가 바꿀 수 있는 나의 픽은 어떻게 했을 때 조금 효율이 최대로 올라갈까 라고 생각하면서 게임하면 되는 것 같아요. 적팀에 대리나 부계가 있다? 그러면 그 사람 하는 플레이를 집중해서 봤어요. 저 사람은 어떻게 게임을 터트리나, 저 사람은 어떻게 해서 게임을 이기려고 하나 계속 봤어요. 그리고 우리 팀에 부계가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팀한테 계속 물어봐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걸 역으로 이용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되게 잔혹한 말이지만 어쩔 수 없이 만난 거, 어쩔 수 없이 상대편에 대리, 부계, 핵이 있다면 그걸 역이용해서 좀 뭔가 나한테 거름이 될 수 있도록 한번 이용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팀원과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그리고 팀원한테 원하는 픽으로 요청을 할 때 마침표로 끝내지 말고 한번 물음표로 끝내서 물어보는 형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오버워치뿐만 아니라 그냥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되게 유용한 것 같은데, 그냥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은 예를 들어서 자리아를 빼고 디바를 원해요. 자리아 좀 빼고 디바 하세요. 약간 이렇게 하는 것보다 혹시 지금 디바가 있으면 조금 좋을 것 같은데 자리아님 혹시 디바 가능하세요? 라고 물어보는 게 훨씬 부드러워 보이고 듣는 입장에서 좀 뭔가 더 해줄 것 같지 않나요? 그냥 들어봤을 때. 근데 약간 힘들게 이긴 걸 쉽게 진다고 느껴지는 거거든요. 상대팀의 입장에서는 또 똑같아요. 모두 오버워치 유저 100명이면 100명이 얘기하는, 100명이면 99명이 얘기하는 게 이기는 건 힘든데 지는 건 왜 이렇게 쉽냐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면은 상대팀의 입장에서는 상대팀도 힘들게 이긴 거예요. 다만 내가 졌으니까 허탈해서 이게 쉽게 졌던 것처럼 느껴질 뿐인 거지. 여기 지금 혹시 제 시청자분들 중에 어렵게 지고 쉽게 이기시는 분들 계신가요? 본캐 하는데?
없으시죠? 전부가 다 힘들게 이기고 지는 건 쉬운 것처럼 느껴져요. 그냥 그거는 이기는 거는 되게 막 이렇게 해서 이기고, 그리고 지는 거는 막 이렇게 했는데 뭔가 허무하게 져버리니까 그냥 상대적으로 그렇게 느껴지는 거일 뿐인 거라는 느낌? 우리는 인생을 살 때도 그런 거 같지 않나요? 그냥 하루를 살아도 되게 힘든 일도 있었고, 반대로 뭔가 맛있는 걸 먹으면서 즐거웠던 일도 있었고, 그리고 누군가 소중한 사람을 만나서 되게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순간도 있고, 만나기 싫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 순간도 있어요. 근데 계속 안 좋은 것에만 집중하다 보면은 안 좋은 것만 점점 부풀려서 보여지는 건데, 그냥 좋은 걸 보려고 노력하다 보면은 조금 더 사소한 거에 감사를 느끼고 행복함을 느껴지는 것 같아요. 행복도 습관이라고 하잖아요.